집에서 보지 뭐 돈 아깝게.
집에선 얘기가 안 되잖아. 맨날 게임만 하는데 무슨 얘기를 해. 그렇게 사기 당하고도 또 게임이 하고 싶냐?
뭐 중독이지 뭐.
야, 그만해라. 할 말이 뭔데?
나 임신했대.
어?
겹친데 또 겹쳤다.
아이고.
일도 안 좋아할 것 같죠?
그래서 나 알 거야?
그럼 지워? 심장이 뛰는 살아있는 애라니까?
아니, 너 학교도 그렇고 알바해서 돈 벌어와야지.
야, 네가 좀 벌어라. <laughs> 학생한테.
오빤 지금 이 와중에 내가 돈 못 벌까 봐 그게 걱정이야?
아니, 그게 아니라.
임신했다는 말을 했을 때 제가 돈 못 벌어올까 봐 걱정이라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더 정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.
기가 막히죠, 아주.
아니, 요새 ATM 기계도 아니고.
여보세요?
101호 사시는 분이죠?
이번 또 뭐예요?
아, 네, 그런데요.
나 집주인인데 남자분이 연락이 너무 안 돼서 전화했어요.
네.
뭐야?
네?
또 뭐야?
아, 근데 무슨 일로?
하도 급하다고 해서. 아니, 보증금 빼줬으면 월세라도 잘 내야지.
보증금을
월세도 밀리면 뭘 어쩌자는 거야?
보증금을 빼요? 그리고 월세가 왜 밀려요? 제가 계속 주는데.
뭔 소리야? 두 달째 못 받았는데.
아, 가로챘네.
그거 자기가 가져가나 보다.
가로챘어.
암튼 이번 주까지 보증금이랑 밀린 월세 입금 못하면 방 빼요. 나 분명히 얘기했어요. 알겠죠?
와, 미치겠다.
이게 원래 이런 사람이야.
오빠, 내가 입금해준 월세 잘 내고 있지?
어? 당연하지.
거짓말까지 이제.
근데 왜 집주인은 받은 적이 없대?
어?
아니, 그 아줌마가 너한테 전화했어? 그거 진짜 이상한 여자네.
그래서 보증금은 어쨌는데.
게임 아이템 산 거 아니에요?
오빠 진짜 뭐라고 다니는 거야?
돈이 돈을 번다고 다 필요해서 빼서 쓴 거야.
오빠 진짜 미쳤어? 이제 어쩔 거야? 이번 주까지 보증금이랑 월세 못 내면 방 빼래. 나 임신까지 했는데 이제 어떡할 거야?
어떻게 갈 데도 없는데 큰일이네.
사실 내가 예전부터 생각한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. 아니다. 너 못할 것 같아.
뭔데? 뭔데 내가 못해?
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 시키지 마.
아니, 묻지도 마. 아유, 저런 거.
지금 이 상황에 내가 못할 게 뭐가 있어?
에휴.
뭔데?
아주 골고루 다 하네요.
이제 아이까지 있으니까 이제.
엄마, 엄마.
엄마.
엄마, 엄마지.
엄마지.
계시 아직.
아유, 엄마는 계속 알코올 중독.
뭐야?
왜?
뭘 갖고 나가는 것 같은데요?
들어가서 뭘 가져왔나?